오늘 내 말씀입니다.
신명기 10장 12절로 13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으로 퍼스널 컴퓨터를 샀을 때에 그것을 오래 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년이 지나니까 점점 느려지기 시작하고 2년이 지나니까 새로 출시된 윈도우로 바꿔야 된다고, 윈도우를 구매해야 한다고 하고, 또 몇 년이 지나니까 이전에 그 윈도우에 대한 서비스 지원이 중단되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바이러스에 노출되고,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바꿔야 했지요. 근데 그것을 몇 년 동안 이제까지 반복을 했어요. 한참 지나 또 컴퓨터를 또 그렇게 바꾸고 또 바꾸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컴퓨터를 한 8, 9대 쓴 것 같아요. 지금도 뭐 2층에 전에 쓰던 컴퓨터는 이제 못 쓰는 컴퓨터가 2대가 있어요. <laughs> 이제는 느려서 못 써요. 윈도우가 이제 안 맞아서 못 써요. 얼마 전에 일입니다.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올해 10월 달이면은 서비스가 종료된대요. 그러면서 뭐 CPU나 하드디스크, 램, 뭐 그 안에 있는 부속품들이에요. 그래픽카드 뭐 이런 것들이 다 요구 상황이 충족되니까 업그레이드 하라는 안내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차피 뭐 10월 달에 하나 지금 하나 별 차이 없겠다 싶어서 또 윈도우 11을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엄청 느려졌습니다. <laughs> 엄청 느려졌어요. 조만간 또 바꿔야 할 때가 이른 것이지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쓰는 그 컴퓨터도 벌써 4년 전에 출시한 거고 제가 쓴 것만 3년이니까 어디 PC뿐입니까? TV도 방송이 디지털로 전환되면서 단말기를 설치해야 한다 그랬었어요. 그래서 단말기 대여료를 또 다달이 월정액에다가 또 이렇게 가산해서 3년 동안 뭐 이렇게 가산해서 나오기도 했고, 휴대폰도 바꾸는데 유심카드가 더 작아져서 안 맞으니까 그러니까 유심카드도 새로 구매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또 한참 줄 서갖고 놀이기구 타려고 했더니 키가 120cm 안 된다고 더 커서 오라고 돌려보내고. 우리 주변에는요, 다양하게 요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디든지 무엇이든지 그에 관한 것을 하려면 그 요구 조건을 맞춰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으면 이용할 수가 없으니까 이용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그 요구를 맞추며 따라 살게 됩니다. 과거에는요, 한번 구매했는데 그러니까 계속 그냥 쓰도록 해야지 왜 추가로 또 구매해야 하느냐 불평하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윈도우로 바뀌고 윈도우로 꼭 깔아주고 샀어요, 프로그램을. 근데 이 지나서 그거를 이제 서비스 종료한다고 하고 그 위에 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걸 사라고 하니까 소비자들이 불만이 많은 겁니다. 왜 사놓고 그것을 그대로 쓰지 못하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조금 돈을 더 받고 업그레이드 해주든지 왜 그걸 새로 사라고 하냐고 막 그렇게 따졌었어요. 처음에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그래요, 안 그래요? 지금은 안 그렇잖아요. 지금 시대는 그냥 시대가 그러니까 그냥 불평 없이, 뭐 개인적으로 혹시 집에서 혼자 불평할지 모르겠지만 회사를 상대로 뭐 왜 그러느냐 그렇게 불평을 하지 못하고 그냥 그대로 하는 것으로 여기지요. 앞으로도 얼마나 또 몇 번이나 더 그 요구 조건을 맞춰야 하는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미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 그대로 수천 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똑같이 요구하시는 말씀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요약해서 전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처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으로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자, 힌트. 네 글자예요, 이름이. 네 글자. 힌트. 예. 역시 권사고시 만점 맞은 우리 <laughs> 이진 권사님이 잘하죠. 그냥 척하면 척 아닙니까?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가 어떻게 했을 때인가 보니까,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셨는가 보니까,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막 이제, 그 제물로 막 죽이려고 막 할 때, 그때 주의 사자가 말리면서, 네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우리의 생각이나 지식이나 경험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아니, 줬다 뺏어가는 게 어딨어요, 하나님. 나 같으면 그럴 거예요. 세상에 25년 동안 기다리게 해놓고 이제 줬는데 이제 좀 길렀더니 그걸 달라 그래, 하나님? 그런 빨 왜 주셨습니까? 이렇게 막 저 같으면 따질 텐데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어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나 지식이나 경험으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누굴까요? 힌트 두 자예요, 이름. 그 다음 두 자예요, 이름. 이삭입니다. 이거를 만점 받으신 권사님도 대답을 확실하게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이삭에 대한 기사가 적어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과 그 아들 야곱에 비해서 분량이 굉장히 작아요. 그런데 그 짧은 그 안에 하나님께 인정받은 때가 있습니다. 뭐냐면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랄 땅으로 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야, 너 여기에서 이게 여기 이 땅에 거류하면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줄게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런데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사랑하는 아내 리브가를 빼앗길 뻔한 일이 생기고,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우물 때문에 싸움이 났어요. 그랄 목자들하고 이삭의 목자들하고. 그거 원래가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이 판 건데 그거를 자기네 거라고 뺏는 거예요. 그동안 지네가 썼다고 자기네 거라고 뺏어가요. 옮겨서 또 팠더니 또 와서 또 뺏어가요. 또 옮겨서 또 팠어요. 세 번이나 우물을 다시 팠다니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우물을 거기에서 르호봇이라 이름을 지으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 우리가 번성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그 약속하심을 믿고 고백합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다 지켜보신 하나님께서 그가 브엘세바로 올라갔을 때 다시 한번 그를 만나주시면서 약속을 재확인하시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리라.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후손, 아브라함에게는 네 자손이라고 분명히. 근데 이삭에게 너와 함께 있어 너희의 자손 네게 복을 주어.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약속을 그대로 이삭에게 또 하시면서 그 약속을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이러한 이삭의 모습을 누가 봤느냐? 그 아들 야곱이 보고 자란 거예요. 그 아들 야곱이 보고 자랐어요. 훗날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날 때에 외삼촌에게 그럽니다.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면 이삭이 하나님인데, 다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눈에 볼 때에도 자기 아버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이었다라는 거죠. 그의 삶이 어땠습니까? 그냥 할아버지처럼 아버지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하심을 믿고 그냥 그대로 행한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자신에게 주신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계속되는 불행한 일들 중에도 절대 하나님께 불평함이 한마디도 없었던 요셉의 삶도, 그리고 바로왕의 엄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여 남자 아이들을 살렸던 산파들의 그러한 모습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종합을 해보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사고로 전혀 이해할 수 없고 끝이 보이지 않는 망망한 망망한 대해 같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의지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두 번째는 그의 모든 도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이 있지요. 모든 것을 다 행해야 한다라는 말씀은 있는 그대로 다 지켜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자신의 생각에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생각 때문에 완벽하게 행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을 다 멸하라 말씀하셨는데 얘들을 좀 남겨서 노예로 쓰면 좋겠다 생각하고 일부를 살려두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로 인해서 그들의 우상숭배가 이스라엘에 스며들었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는 과오를 범하지 않았습니까? 한 번은 제가 약국에서 다른 사람들이 약을 타는 것을 이렇게 지켜보았습니다. 얼마나 약을 타가나 봤더니 약을 조제해서 나오는데 보니까 조제 알약이 한 알만 있는 약이 거의 없어요. 다 두 알 이상이에요. 최소한 두 알 이상. 저도 매일 아침 네 알의 약을 먹습니다. 오늘 까먹고 그냥 왔네. 이따 가서 <laughs> 먹어야겠네. 네 알을 먹어요. 근데 이제 증상 완화나 또는 치료를 목적으로 한 약도 있지만 어떤 약이 있냐면 위장을 보호하는 약이 있어요. 약이 세서 그래서 위장이나 다른 또 다른 장기에 손상 가지 않도록 보호하는 약이 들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소화도 잘 되고 뭐 위가 튼튼하니까 그 약은 빼고 그냥 증상 치료만 뭐 하는 약만 먹자. 그리고 먹으면 며칠 못 가서 위가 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빼놓지 말고 다 먹어야지요. 여러분들 계란 드시죠? 계란. 계란이 완전식품입니다. 우리 주변에 완전식품이 그 우유가 완전식품이고 그리고 계란이 완전식품인데 계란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저하고 한 입을 덮고 사는 사람은 노른자를 안 먹어요. 흰자만 좋아해요. 퍽퍽하다고, 뻑뻑하다고 잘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나를 줘요. 그러면 나는 계란을 참 좋아하는데 노른자만 주면 저는 화를 내요. 왜냐면요, 노른자 안에 영양이 다 들어있어요. 이상 이해가 안 가네. 영양가를 주는데 왜 화를 내지? 그러는데 들어보세요. 노른자 안에 영양가가 들어있는데 콜레스테롤도 그 안에 수치가 높아요.
그런데 흰자 안에 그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계란을 먹을 때는 노른자 흰자를 다 먹어야지 노른자만 먹으라고 하는 것은 너 콜레스테롤 많이 먹고 빨리 가라 이거예요. 그거 아닙니까? 흰자하고 같이 먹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새우 있잖아요. 새우, 대야 이렇게 큰 거 새우. 그거를 먹을 때도 껍질채 먹으면 좋다고 해요. 근데 그것도 콜레스테롤이 높아요. 근데 새우 머리 있는데 이 가시 있는 거, 이 달려있는 그것만 똑 떨어지는 거예요. 가시를 딱 떼면 벗겨지는 투구 같은 게 있어요. 그걸 떼고 다 먹어야 좋대요. 물론 꼬리는 먹지 말고 껍질채 먹는 게 좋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가 부실해서 그렇게 잘 못 먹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그렇게 드세요. 뭐든지 빼놓지 말고 해야 되는 것이 좋은 것이죠. 13절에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규례가 다 명령인데 왜 명령과 규례라고 하셨을까? 이것은 하나도 빼지 말고 다 지켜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뭐를 위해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어떤 것은 빼고 자기가 편한 것만 지킨다면 편하기야 하겠지만 행복이 없습니다. 행복이요. 우리가 흔히 행복하세요 그러면은 그냥 운이 좋기를 바라는 것을 복을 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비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행복이라는 말이 다행할 행의 복복이에요. 다행인 복이잖아요. 다행인 복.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행복이라는 것은 꼭 좋은 것만 행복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과정 속에서 안 좋은 것도 나중에 그것이 행복이에요. 그럼 지나보세요. 어렸을 때 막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그렇게 지내왔는데 지나고 나면 그것이 그때가 참 좋았다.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 모든 과정이 다 거쳐서 지금의 내가 있는 것이고 지금의 이 행복을 내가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도 다 행복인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요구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는 거예요. 마치 순결한 신부가 신랑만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언젠가 전화가 왔어요. 옛날에 이제 일하던, 같이 했던, 형, 우리 한번 봐야지! 아, 이제까지 안 보고도 잘 지냈는데 뭘 또 보자 그래요. <laughs> 근데, 아, 그래도 얼굴 봐야지! 그러면 또 만나게 되잖아요. 근데 안 보고 지냈어도 서로 잘 살았어요. 근데 왜 만나야 됩니까? 그만큼 좋아하니까 만나는 거예요. 친구를 만날 때도 그렇잖아요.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지 싫어하는 친구는 안 만나지 않습니까? 중고등학교에 같은 반이었으면 뭐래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만 만나지 그렇지 않은 친구는 아, 그런 애가 우리 반에 있었나 싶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과 자주 만나야 합니다. 기도, 예배, 말씀으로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을 자주 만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잖아요. 아, 나 바빠서 못 가. 에이, 형님, 그러면서 어떻게 나하고 그렇게 지낼 수 있어요? 우리 사이가 그런 사이요? 속으로는, 아, 안 보고도 잘 지내는 사이인데? 그런데 그 친구는 안 그런 거예요. 아, 그래도 형님 봐야지. 좋은 사이. 좋아하는 친구는 얼마만인데 만나야지 하면서 하나님 만나는 것은, 아, 그 정도면 됐지 합니까? 며칠 전 방송에서요, 김창옥 씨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가족이기 때문에 친한 것이 아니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서 친해지는 거래요. 그렇죠? 가족이기 때문에 친한 경우가 아니잖아요. 옛날에는 뭐 가족밖에 없었지만 맨날 뭐 보고, 근데 지금은 안 그래. 가족이란 이름이 가족이지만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야 친해지던 거예요. 친해지더라, 그 말을 하더라고요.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가족으로 묶어주셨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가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적다면 이름만 가족이지요. 이름만. 하나님의 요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처음 듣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이제까지 어떤 것은 제대로 충족하지 않고도 지내왔어요. 내 삶에 불편함이 없으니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올해는 달라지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친한 가족으로 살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라.